에이, 어서 오라고.
차문 열어주세요.
저희는 오늘 문경에
문경이면 경상북도 아니야?
한번 좋은 곳이 있다 그래가지고 친구랑 같이 문경을 놀러 가보려고 합니다. 그럼 문경으로 한번 떠나볼까요?
아, 좋죠.
문경으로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문경세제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너무 좋네요.
좋아요. 자, 그럼 여기서 문경으로 이행시
네. 문경으로 이행시?
준비되셨나요?
네, 됐습니다.
오케이.
네, 됐습니다.
문!
문화재의 원천은 경주다.
경! <laughs> 오!
<laughs> 문경 사람들한테 뚝배기 받는 거 아니죠? 그렇죠? <laughs>
이번엔 조금 홍보성으로 한번 해볼까요?
홍보성으로. 오케이. 하나 됐어요.
문!
문경은 경주보다 낫다.
경!
<laughs>
<laughs> 오! 보상으로 문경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사과 크기가 막 이만한데?
오, 본격적으로 한번 가볼까요?
좋아요. 어디 가요?
앞으로 가시죠.
그냥 앞으로 가요?
네.
근데 계절마다 진짜 예쁠 것 같긴 하다, 여기가.
오,
변하면.
잘한다, 잘한다. 넘어가 보시죠.
아, 여기 진짜 좋다. 근데 경치 진짜 좋다, 여기가.
오, 모두의 염원이 잘 담겼기를.
성공했죠? 여기서 영화 되게 많이 찍었는데? 뭐 드라마나?
문경새재가 여기 사극 세트장으로 많이 활용이 됐다 하더라고.
가장 최근에 본 거, 그리고 가장 그 다음에 본 거, 이거 철인왕후.
철인왕후도 저거 인기 많아서.
이거 진짜 웃겼는데.
땀방울이 송골송골 맺혀 있습니다. 자, 조선시대로 입장하기 전에 문제 하나 드리겠습니다.
또 문제 있나요?
네. 다음 중 문경 오픈 세트장에서 촬영된 작품이 아닌 것은 옷소매 붉은 끝동, 관상, 킹덤, 오징어 게임.
네. <laughs> 설마 관상이 아니라 오징어 게임이겠죠, 당연히.
아, 관상. 오징어 게임 성대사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이러다가 다 죽어. <laughs> 뭐 사과인가요?
정답입니다. 이번엔 문경 살구입니다. 살구.
오, 살구 완전 실한데?
네, 여기다.
완전 맛있다.
Good. 좋습니다. 살구맛과 함께 조선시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et's go!
Let's go, let's go.
아이, 돌쇠야!
예, 마님.
으!
어휴, 오셨어요. 어휴, 어휴.
으.
이런 거 꼭 해야 되니? <laughs> 끌려가는 거 아니야? 저기 포즈처럼 끌려?
아, 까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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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으.
여기까지네.
네, 어떻게 조선시대는 잘 즐기고 계신가요?
네, 충분히 즐겼습니다.
네.
투호놀이도 하고.
문경에는 물론 조선시대를 체험할 수 있는 것 말고도 다양한 액티비티 활동을 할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여기서 마지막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문경에서 할 수 있는 활동이 아닌 것은?
오케이.
문제입니다. ATV 바이크, 짚 라인, 패러글라이딩, 오토 캠핑.
오토 캠핑? 다 할 것 같은데? 패러글라이딩,
땡!
오토 캠핑.
오토 캠핑도 할 수가 있습니다.
뭐야? 그럼 ATV?
ATV 역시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짚라인?
땡!
뭐야?
모두 다 즐길 수가 있습니다.
<laughs> 이런 문제를 내세요?
마지막은 어쨌거나 정답 처리하겠습니다. 오늘 모든 문제를 맞추셨기 때문에 제가 점심으로 한우를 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진심?
띵! 밥 먹으러 바로 한번 갈까요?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배고파, 배고파. 네, 너무 좋죠.
좋습니다. 갑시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뭐 메뉴 뭐 먹을래?
나는
그럼 육회냉면?
육회냉면.
그럼 난 비빔밥. 오케이. 비빔밥 하나, 냉면 하나. 좋아, 좋아.
육회냉면 하나랑 육회 비빔밥 하나랑.
네. 대존맛?
완전 신선 그 자체야.
육회로 이행시 한번 갑시다. 육회 이행시.
육회행시?
감상을 담아서 육회 이행시.
오케이, 오케이. 준비됐어.
오케이. 6
6초 만에?
회. 앵무새도 키우시네요.
야, 여기 뭐 좋다. 네, 마지막 코스는 수고한 발을 위해서 조교 카페로 와봤습니다.
응. 너무 좋은데? 일단 따뜻한 물에 발 담그니까 너무 좋다 일단.
좋습니다.
아, 어머 어머. 헉!
그래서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 하루 일단 알차게 잘 보낸 것 같고 문경새재 자체가 생각 이상으로 좋았어. 일단 view도 너무 예뻤고 그리고 이렇게 돌아다닌 다음에 마지막에 이렇게 발 피로가 많이 쌓였잖아. 그걸 이렇게 풀어주니까 괜찮은 것 같아. 코스도 마지막에 싹 풀고 이제 집 가서 쉬고 너무 좋은데?